자, JBC뉴스 애청자 여러분, 어, 저는 지금 경남 양산에 있는 평산마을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앉아 있는 곳은 평산마을 평산책방입니다. 평산책방 옆으로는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평산마을 와서 이제 사저 책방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뭐 대부분 문재인 전 대통령 책 위주로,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좋아하는 책들, 그리고 아동들, 어린이를 위한 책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뭐 여러 이제 이 소위 좌파적 시각을 가진 분들의 글들, 책들이 대부분 이게 진열이 배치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오늘 저는 지금 이 미국 에프비아이가 미 전 이 씨아이에이 수미 테리를 지금 기소했습니다. 기소한 사건 관련해 가지고 어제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문재인 정권을 감찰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아마도 앞으로 이제 이 불똥이 양산 평산마을 문재인 전 대통령 측으로도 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지금 제기되는 이 상황입니다. 핵심적인 요인은 바로 이제 이 종전, 정전협정을 종전협정으로 바꾸겠다라는 그 핵심 포인트입니다. 정전에서 종전협정으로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주한미군이 철수돼야 되고 평화협정이 체결되면 유엔사 자체가 해체돼야 되는 그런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연방제로 가기 위한 하나의 수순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문재인 정권 때 워싱턴에서는 이 문재인 정권이 종전협정 체결을 위한 총외교전을 펼쳤다라는 주장이 많이 제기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있어서 이제 이번 이 수지테리 사건이 터졌는데요. 일단은 이제 그 불똥이 어디로 튈지 모르겠고, 특히 이 문제는 대한민국의 어떤 안보, 대한민국의 이 정체성마저도 지금 혼란스러울 수 있을 정도의 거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지금 이 핵심적 요인들은 이 자금들, 어떻게 해서 그 달러를 뇌물로 주고 또 명품 가방을 이렇게 선물했는지, 특히 또 워싱턴 당시 문재인 정권 때는 이 미국의 어떤 많은 그 분들 중에서도요, 한국의 문재인 정권의 종북, 종전선언 관련 로비를 받지 않는 분이 없을 정도로 지금 워싱턴 정가에서는 한국의 로비가 아주 극심했습니다. 여기에는 특히 이제 또 외교 안보 이 특보를 역임했던 문정인 전 연세대 교수도 지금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윤석열 정권은 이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철저하게 조사를 해가지고 정말 이 돈의 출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과연 이 문재인 정권이 국정원을 동원해 가지고 어떤 식의 미국의 로비를 했는지에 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자, JBC 뉴스입니다.